네, 안녕하세요. 안경입니다. 오늘은 카드파이트 뱅가드 기프트 마커 오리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미리 틀 같은 것도 다 준비를 해놨고 또 만들 일러스트까지 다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먼저 파레오를 가장 좋아하니까 파레오부터 만들도록 할게요. 이게 화면이 더블 모니터 잘못 캡처해가지고 이상하게 나와요, 지금 컴퓨터 화면이. <laughs> 자, 그래서 포스 마커 틀하고 효과창을 이렇게 불러와 줍니다. 효과창 먼저 마커 틀의 크기에 맞춰서 맞춰주고 파레오를 끌고 가서 크기를 맞춰줍니다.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크기를 맞춰주고 이대로 저장을 할게요. 세이브, 다른 이름으로 저장, 이미지 파일에서 파레오 포스. 자, 저장을 했고요. 이제 파레오만 뽑기에는 용지가 좀 아깝기는 해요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, 의뢰받아서 만들어 놓은 마커들 중에 뭐 같이 뽑을 만한 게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많이 만들었다, 진짜. 뭐 뽑을 만한 거 없나? 그냥 파레오만 뽑기에는 진짜 용지가 아까운데. 엑셀이고. 참 다양한 일로 많이 받았습니다, 의뢰를. 성우 마커를 뽑자니 레어 처리하는 과정이 성우 쪽은 좀 실물 이미지는 그렇기는 한데, 네, 사쿠라 아야네 포스 마커입니다. <laughs> 진짜 고민된다. 근데 또 뽑자니 이걸 전부 레어도 처리를 할 걸 생각하니까 힘들 것 같기도 하고. 미셸을 뽑을까? 푸텍 미셸.
아니다, 그냥 파레오 한 장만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쇄를 하기 위해서 한글을 켜주시고 카드 사이즈 크기를 맞춰주시면 되세요. 자, 넓이랑 높이를 실물 카드 사이즈와 맞춰서 조정을 하고, 이게 왜 이래? 아, 하나를 먼저 적용을 해야 되는구나. 자, 그럼 이제 인쇄를 해야겠죠. 자, 먼저 인쇄창이 여기 있다. 자, 인쇄를 해야 되는데 먼저 용지를 일반 A4 용지로 뽑으면 안 돼요. 잉크젯 전용 OH 필름을 저는 준비를 해서 뽑았습니다. 여기서 뽑아야지 나중에 레어도 처리를 할 때 잘 나오게 돼요. A4 용지에다가 해버리면 레어도 처리 자체가 안 돼가지고 그냥 노멀 카드 비슷한 느낌이 나요. 이 A4 용지는, OH 필름은 까끌까끌한 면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인쇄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인쇄! 나온다, 나와! 좋았어. 자, 이제 흰색 종이 위에 이거 올려보면, 네, 잘 인쇄는 됐습니다. 이쁘다. 역시 파레오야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이거를 레어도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홀로그램 시트지를 이용을 할 겁니다. 이걸 잘라서 카드에 붙인 다음에 까는 걸로. 예전처럼 막 카드 불려서 레어지 만들지 않아도 돼요. 이렇게 그냥 카드에 시트지만 붙이면은 레어지 카드가 완성이 됩니다. 이건 나중에 지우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잘 만들어진 레어도 카드예요. 자, 이제 이걸 자르고 커팅을 해야 되는데, 먼저 이거를 이렇게 밑에 대보면은 아직 공정 처리가 안 됐지만 엄청난 레어 처리가 된 카드처럼 보이죠? 이제 카드 공정 작업을 하고 좀 여러가지 작업을 한 다음에 마지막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커팅을 시작할게요. 가위로 카드 크기 딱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.
사실 자를 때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힘들었어요. 많이 힘들었어요. 이상하게 가위질만 하면 막 손이 덜덜덜 떨리더라고요. 다른 프록시 카드들 만들 때도 막 커팅해야 되는데 손 덜덜 떨려가지고 크기가 안 맞고. <laughs> 네, 일단은 커팅은 끝났고 조금만 더 잘라주고 이제 뒷면에다가 이 화이트 건담 마커를 이용을 해서 칠해주시면 됩니다. 건담 마커가 없으실 경우 페인트 마커를 이용하셔도 되세요. 흰색으로 하셔야 되세요. 자, 흰색으로 레어 그 반짝이 부분이 안 비춰질 부분을 칠해주시면 되세요. 이게 칠해진 부분은 반짝이지가 않습니다. 이게 꽤 오래 쓴 마커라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새 마커 이제 새로 사야 되나? 자, 아래쪽 칠해주고, 그리고 자, 이제 파레오의 옷 부분 조금씩 칠해주도록 합시다. 자, 조금씩 칠해줍니다. 머리카락이 다 삐쳐나왔네. 자, 반짝이지 않은 부분을 칠하는 거예요. 저는 의상 부분은 반짝이도록 놔두고 싶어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 전부 흰색 칠을 해주는 겁니다. 자, 피부색들, 손가락들 다 칠해주고, 피부가 반짝이면 안 되니까요. 자, 머리카락도 사실은 검정 부분만 칠해가지고 흰색 부분은 비춰지게 레어도가 그런 작업을 하고 싶었는데 한번 대보니까 그건 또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머리카락은 나중 가서 다 칠해버리도록 다 칠해버렸습니다. 자, 이제 카드 윗부분 자, 칠해주고 잘 맞춰서 칠해줘야 돼요. 삐져나오면 또 안 좋아 보여요. 이상하게 보여가지고. 자, 이대로 좀 더 칠한 다음에 이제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주면 됩니다. 좀 어색한 부분 다시 칠해주고, 자, 카드에 한번 대봤는데, 네, 아까 말했듯이 좀 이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머리카락은 그냥 전부 다 칠해버리기로 했습니다. 팔하고 또 피부색 나와있는 부분들은 그냥 전부 다 칠해서 빛이 통하지 않게. 그래서 결국 레어도 나오는 부분은 저 검정색하고 보라색 의상 부분만 레어도가 나오도록 그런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리본도 칠해주고, 자, 다시 말리고, 자, 다 말렸으니까 이제 투명 비닐 프텍을 준비해주세요. 1중으로 준비해주시면 되시고, 어느 정도 칠한 필름을 레어지에다가 싹 대주면 이제 어느 정도 느낌이 나기 시작하죠. 네. 칠하지 않은 부분인 의상 쪽 부분은 이제 레어가 비춰져 가지고 반짝이게 보이는 겁니다. 맞춰서 비닐 프텍에 씌워주고 완성! 아이씨, 포스 부분 제대로 안 칠해졌네? 그래도 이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. 네. 의상이 반짝이면서. 자, 일단 여기서 오리카 제작 과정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방법대로 만드시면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오리카 마커나 오리카 유희왕 카드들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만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